제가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 이게 독도는 우리 땅, 이게 어디 가서 우리 땅이라고 얘기를 하려면 이 독도라는 곳이 어? 어떤 곳인지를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백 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그리고 이제 경상 그 독도의 그 지리적인 위치가 나와요. 지리적인 위치, 그리고 또 뭐 그런 기후에 대해서 나오는데 약간 한국지리 느낌으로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예요. 독도리. 동경 백삼십이, 북위 삼십칠, 평균 기온 십이 도, 강수량은 천삼백. 독도는 누구 땅이라고요? 네. 네, 사료적인 자료가 나옵니다. 역사적인 자료. 지증왕 삼십 년 섬나라 우산국, 세종실록 시리즈 오십 쪽 셋째 줄. 하와이 미국 땅, 대마도 몰라도 독도는 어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들려드릴게요. 독도는 우리 땅. 아마 제가 중간에 틀리거나 해, 하면 여러분들이 같이 불러주셔야 됩니다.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 십이도, 강수량은 천삼백, 독도는 우리 땅. 지증왕 십삼 년 섬나라 우산국, 지리지 오십 페이지 셋째 줄. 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몰라도 독도는 우리 땅. 러일 전쟁 직후에 임자 없는 섬이라고 억지로 우기면 정말 곤란해. 이사고 지하에서 웃는다. 독도는 우리 땅. 셋! 독도 베이비, 우리 땅 베이비. 감사합니다. 어.